야, 아버님, 이렇게 큰 지푸라기로 새끼 꼬면은 얼마나 길이가
예? 이거 떠면 한 100m, 100m 더 나올걸?
100m 나와요? <gasps> 새끼줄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은 볏짚 묶고, 이것도 떠가면 또 거름이고,
예. 아, 또 걸음도 되고.
밖에 있으면 좀 춥잖아요.
새끼줄. 예.
좀 추울 때는 이거 놓고 또 이거 들고 가가지고,
예. 자, 으쌰샤샤.
이래 하고, 짚을 이제 한쪽에 두 개씩 네 개를 지라고.
한쪽에 4개씩.
두 개씩, 한쪽에 두 개씩.
2개씩, 2개씩.
예, 그래서 이제 돼가지고 여기서 요래 지고서는 이게 일로 이럴까 봐 왼백이고, 여러 가지 돼요.
예. 네.
요래 오른손이 왼쪽으로 밀어야 돼, 이제.
이렇게 해서.
오케이, 안 된다.
안 됐어요?
안 돼. 그래.
<laughs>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데.
그래.
<laughs> 아, 매듭 짓는.
예, 이래, 새끼 되거든.
오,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야, 네.
그러면 여기 가서 이제 저기, 이 다대 가잖아. 다대 가면 요 집을 한 개 또 넣어. 요래.
아, 여기다 연결해서요?
요래 넣어가지고, 요래 가지고 계속 이래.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이래, 이래 하는 게.
우와.
요래 새끼가 딱 고르잖아.
우와. 이거 아버님은 진짜로 너무 잘 꼬였는데?
<laughs> 옛날에 내가 운동해야 돼, 운동해.
예. 예.
그때 그 농촌 사람들 새끼고기 대회에 있었다고. 8개 마을에서 새끼고기 대회가 내가 1등 했어.
예. 아, 아버님 1등 했어요?
야, 얘가 1등 했어. 1등 했고, 어제 꼬이잖아.
꼬인다, 꼬인다.
고래 하면 돼.
꼬인다. 아.
<laughs> 그렇지?
오, 그러네. 꼬이네. 꼬이네.
그래, 고래.
<laughs> 아버님, 됐어요.
예? 어쩌면은 뭐, 잘 깠다.
<laughs> 잘 꿨어요?
처음 깠더라.
<laughs> 1등이에요?
야, 1등이다, 1등.
이 정도면?
예? 잘 깠어, 진짜 잘 꼬였어.
<laughs>
<laughs>
사실 아버지의 인생도 새끼줄과 같았답니다.
예?
아버님, 여기 그 다리 수술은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좀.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저수지 관리자가 내렸어.
네. 관리자가, 예.
관리자가 내렸는데 장마가 비가 많이 오니까 면에서 이제 못에 물을 좀 줄여라.
네. 네, 네. 네.
그 비가 오는데 오토바이 타고 올라가는 길에 올라가다 돌아 빠져버려.
아이고.
<laughs>
미끄러우니까.
그래서 뜯겨버렸는데 교통사고 나가지고 척추역에 세면 땜빵 해놨잖아.
<gasps>
야, 척추 나가면 사람 참 죽겠더라. 깜짝도 못해요. 그런데 야, 집사람은 고생 내보다 더 했지. 환자 보다가 병수발하는 사람이 더 힘들어요. 이 나눠 세면은 병원에서 올라가 일해야 되고, 해마 빠지면은 여기서 또 반찬 해가지고 내가 또 병원에 와야 되고, 사람은 죽도록 고생했지 뭐.
가족들을 보살피기 위해 혼자 이겨내야만 했던 어머니.
응. 뭐 봐. 조를 받아가
맛이 좋다. <laughs> 예, 맛이 좋아요.
맛이 좋아요?
달상거리 한 게.
전부 약힘으로 사지 뭐.
젊은 날의 인내는 온 몸에 고스란히 남았습니다.
협착증약이고 당뇨약이고 그래 두 가지 먹는 거고.
요즘 들어 다리 상태가 급격히 안 좋아진 어머니.
내 몸이 첫째래. 내 건강이 첫째라고.
예.
내 건강이 첫째고.
이 다리는 요즘 조금 약간 들리, 요 다리는 많이 들리가지 있어. 요리 보면 공간 이렇게 갖다 나갔다 하고.
아, 근데 진짜 다리가 많이 떴네요.
여기가 많이 들리거든.
왼신가에서.
나이 많으니까 뭐 자연적으로 아픈 것도 하고 그래 생각해야지 뭐. 나이 하면 70이 넘고 뭐 되면은 다 아프다고 인정하고 살지 뭐.
그렇게.
아버지는 괜히 죄스러운
오래 살자.
예, 그렇지.
마음뿐입니다.
자식들.
예.
어머니에겐 차마 표현하지 못한
네.
내가 이제 남천면에서 지금 농사 짓고 살았다.
마음.
네.
우리 마누라가 안 들으겠지만 솔직히 이뻤어요.
응? 지금도 이쁘세요, 근데. <laughs> 아버님. 어머니한테 한번 이쁘다 이런 얘기 해본 적 있으셨어요? 없었어요?
그 사실 안동산 경상도 사람이 그 소리 하노. 속으로는 자기 마누라를 은근히 생각하는데 표현을 못하는 게 경상도 사람이라.
네. 네. 근데 아버님 경상도 남자라고 해서 표현 안 하고 그런다고 하지만 아버님도 되게 로맨티스트고 이게 아버님이 생각하는 마음이 또 각별하신 것 같아요.
아니, 누구를 믿고 왔니까? 나 하나 보고 왔는데, 나 하나 보고 시집 와가지고 평생 고생하는데, 내가 그 사람은 참 잘 해주면 누가 해주노, 이게.
하나 믿고 왔는데 50년 동안 평생 고생하는데 맞아요. 이제 어머님 무릎 아프신 거는 이제 아들이 왔으니까, 응? 아들이 잘 치료해 드릴 거예요, 진짜로.
예. 진짜 고마워요. 배 보면 그래요.
네, 좋은 추억들 많이 만드세요.
예.
알았죠?
새끼줄을 꼬면서 한참 인생 이야기꽃을 피운 두 사람. 어느덧 새끼줄로 집 묶기까지 완성! 깔끔하게 농한기 일거리 돕기가 끝났습니다.
자, 아버님, 어머니.
아버님, 어머님, 아구찜 대령이요.
<laughs> 너무 기다리셨죠? 야, 네.
아니, 이건 내가 좋아하고 이건 집사람이 좋아하는
네, 맞아요,
그렇죠. 아버님이
뭐야, 뭐.
아버님.
좋아하는 육식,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아귀찜.
육식, 그다음에 아귀찜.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어머님.
자, 자시는데, 예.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또 이거 좋은 거, 이, 자, 이
네. 네.
이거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자, 이 송이주, 예.
송이?
예, 송이주.
송이주.
와, 이거 되게 귀한
예.
야.
자, 이거 한 잔 합시다.
거잖아요.
야.
이거 아버님이 담그신 거예요?
성현 씨 먼저.
예, 내가 담근 거래요.
오, 또 술은 우리 아버님 또 잘 담그시나 보다.
야.
자,
자, 성현 씨.
아,
원장님 아들이
아유,
우리 원장님
먼저 한 잔 하고,
아유, 아유, 아유.
먼저.
야, 아버님이 보이었어.
와, 아버님.
아, 오늘 우리 건배,
아, 감사합니다. 예, 오래오래 사세요.
아버님, 어머니 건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자,
정말 귀한 선물이네요.
야, 송이향이 이게 술을 딱 먹으려고 하는데
야, 향 좋다.
오.
송이향이 훨씬.
그래, 자, 이제 식사합시다.
오, 향이.
이번엔 배우 딸의 요리 선물을 맛볼 차례. 아, 입맛에 맞으셔야 할 텐데요.
집 식구 둘이 먹어봐야 농촌에는 고기가 육미가 없어. 그래서 요 나물, 요거 나물로 지금 먹어봐야 김, 그 계란지레 먹지.
그래, 들어가자.
이게 이런 거, 이게 임금이 수라상이지.
부자되시죠? 아유.
음식 대성공!
우리는 이제 참 다리가 저리니까 미안함 근데 좋은 원장님 만나가지고
이번엔 두 분을 위한 또 다른 선물 시간인데요.
네.
아버님, 이거 아까 시장에서 장 보면서 양쌤이랑
아니 저렇게.
맞아.
이제 날 더 추워진단 말이에요.
예, 예.
특히 어머님 또 수술하시고 나오시면은 따뜻하게 그렇게 하셔야 되니까 이거는 어머님 거?
네. 작은 선물인데요. 네. <laughs> 아버님, 요거는 양말인데 발가락 양말 다 사셨네.
아버님 발가락 양말!
<laughs>
<laughs> 취향 저격!
그래도 뭐가 영을 사왔네.
네.
그렇죠.
좋은,
<laughs>
어머님,
예.
딱 마음에 드셨나
이게
한번 신어보세요, 한번.
봐요.
<laughs>
아, 어머, 아우 예뻐라.
야, 예, 예.
약간 큰데 그래도 어머님이 손발이 차가우세요.
좀 더,
어.
제가 신겨드릴게요.
아, 아, 그게 딱 맞다.
아이 예쁘다. 아버님 딱 맞아. <laughs> 도 받으시고 고백도
두 분에게 안성맞춤이네요.
예,
그러니까
받으시고.
예, 예.
어머니가 진짜 최고의 날이네요, 어머니.
진짜, 진짜 고마워. 아이고.
근데 어머님 다리를 보니까 왼쪽 다리가 좀 많이
야, 왼쪽이 좀,
휘어 계시다.
휘어지면서 다리가
여기가
여기 좀 밑에
좀
요렇게
주물러
떴어요. 예.
공간이 엄청 떠요, 선생님.
예.
요 작은 좀 뚝하고.
아들 왔으니까 제가 어머니 다리 좀 봐드릴게요, 아버님.
붙는데.
예.
예. 볼일 보고 계세요. 예. 야, 다리가 여기가 많이 튀어나왔네요.
깨끗 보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여기를 똑바로 서면 이게 여기는 펴지는데 여기는 다리가 안 펴지고 여기가 뼈가 좀 튀어나왔고, 지금 약간 물도 좀 차이네요.
아이고.
밤에 잘 때 많이 아프세요?
밤에 잘 때면 요래 오그려 가자 자다가 요래 뻗쳐가 자다가.
음, 음, 네, 네.
근데 이 발이 밤에 보면 좀 쥐 같은 게 나거든.
쥐도 나요.
쥐도 나고.
고춧가루 뿌린 듯이 막 좀 먹먹한 건 그런 느낌이.
뚝뚝한 것 같은 게 너무 잘 걸어.
이게 허리도 안 좋고 무릎도 안 좋고 그러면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허리 협착증도 있으면서 무릎 관절염까지 있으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서는 어머니가 좀 다리 근육이 너무 많이 빠졌으니까 이 근력 운동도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다리 힘이 많이 없거든요.
힘이 없어서 못 하겠죠.
다리 힘이 많이 없어.
예. 딱 올리고 무릎 쫙 핀 상태 살짝 들어보세요.
오, 어머니.
이렇게 해서 10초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이게 한 번이에요. 꽤 오래 가죠. 그렇게 해서 15번씩. 알았죠? 그러면 수술도 잘 되고 재활도 이렇게 해서 열심히 하시면 아주 좋아지실 거예요.
그렇게 많은 일을 하신 그 이유가
아마 못 먹고 살잖아.
애기들.
애기들 죽이지만은 내가 안 하면은
어머니 아니고는 애들 못 먹고 사나, 어? 저기 그쵸.
나도 못 먹고 살지. 나도 안 하면은.
그저 앞만 보고 열심히 달릴 수밖에 없었던 어머니. 이제 조금 멈추고 숨 돌리셨으면 좋겠어요.